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시편 week study 12번째로 49편에서 51편 말씀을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편 49편에서 51편 말씀의 구조를 살펴보기 앞서 이번 주 제목은 성도의 삶, 지금 성도의 삶이라는 주제로 계속 말씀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주님과 함께 하는 삶, 특히 그 안에서 은혜를 누리는 삶. 자, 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기준으로 이렇게 말씀을 보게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시편 49편에서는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시편 50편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고 있고, 시편 51편에서는 우리가 회개해야 됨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회개의 고백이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내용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통치를 하실 때 이 통치의 모습이 나타나기 전에 세상에 참 지혜자들, 권력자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능력을 소유한 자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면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다? 하나님의 통치를 알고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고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다? 하나님의 통치를 보는 지혜가 있다. 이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얻냐면 바로 3절에서 5절, 그 15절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3절을 보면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림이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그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우리로 하여금 그 명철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4절을 보면 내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통치의 이 원리와 그 통치가 얼마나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사냐면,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에 내가 어찌 두려워하라. 죄악과 환난이 나를 둘러싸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보고 하나님의 통치를 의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냐면 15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라. 반드시 하나님의 통치는 우리를 향한 구원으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 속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은혜예요. 우리의 승리가 왜 확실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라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이 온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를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면서 영원한 승리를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성도의 삶이 가진 은혜이면서 특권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과 경건한 자들에게 주는 경고가 나타나고 있어요. 이 안에서 우리가 먼저 무엇을 볼 수 있냐면 하나님과의 우리와 관계가 나타나요. 5절을 보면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나타나고 우리가 제사로서 그것을 선포하게 돼요. 우리가 창세기에서 이 언약과 제사의 관계가 굉장히 잘 나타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언약을 주셨을 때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이 거기서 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요. 이것은 지금 현대 한국이 아니라 모든 나라의 교회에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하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셨을 때 아브라함은 그 언약을 혼자 소유하고 혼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가 데리고 있는 모든 권속이 그 제사에 참여했어요. 즉 그들에게 뭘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선포했다는 거예요. 이 언약의 공동체에 하나가 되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제사로 나와 언약을 맺은 자로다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무엇을 볼 수 있냐면 내가 이 언약에 매여서 이 언약을 의지하여서 이 언약을 선포하면서 사는 삶을 내 주위에 나뿐만 아니라 내 주위로 확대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7절을 보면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증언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라. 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말하시겠다 그러고 증언하시겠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49편에서가 연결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세요. 그리고 뭐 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증언하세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참임을 증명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엄위하신 공의의 심판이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직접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구호를 가지고 이 구호의 어떤 인도라고 얘기하기엔 좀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구호가 우리를 동기부여를 해서 우리가 스스로 좀 강해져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이 세상에서 얘기하는 어떤 구호적 운동들의 특징이거든요. 스스로가 힘을 내고 이 진보를 향해서 나아가는 걸음을 걷는 것. 때로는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 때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물론 우리에게 진보적 성장을 이끄는 듯한 내용이 있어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은 이 모든 것을 이미 누가 이루고 계세요? 하나님이 이루고 계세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세요. 이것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보기에는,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인 눈으로 볼 때는 우리도 성장해요. 우리도 넉넉해져요. 우리도 강건해져요. 근데 이것이 우리가 스스로가 막 강건해지고 넉넉해지고 성장하는 모습이 우리가 이 모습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해요? 하나님께서 이끄심이 확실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세상과 우리가 달라요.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성장하는 것과 단단해지는 것과 넉넉해지는 것이 동일하다 그래도 그 중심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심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근데 세상은 뭐예요? 그들 자신들의 방법이고 그들 자신들의 기준으로 그 일을 해나가요. 그래서 이거는 본질이 다른 게 돼버려요. 그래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자신의 것을 자랑하고 자신의 업적을 찬양받기를 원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14, 15절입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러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이 삶의 관계는 누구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거냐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고백했던 그 고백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이루어 나가는 거거든요. 그것을 내 서원을 갚으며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왜 제가 이 부분에서 굉장히 설명하기를 조심하냐면, 우리가 이제 뒤에서 이제 말씀 읽기 카드에서 보겠지만 이번 주의 말씀이 사사기 말씀입니다.
사사기 말씀은 정말 잘못된 서원도 나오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본질적인 이해가 정말 계속적으로 잘못되는 내용들이 잘못되면서 점점 깊어지는 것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서원을 갚는다는 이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특히 우리가 시편 50편 말씀을 보는 게 이제 화요일 수요일인데 2장 사사기 1, 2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미 이 내용에 대한 어느 정도 상황을 보고 우리가 계속 볼수록 정말 사사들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적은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말 모르고 있음을 계속 그 오류가 반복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15절 봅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를 때 우리를 건지신다고 얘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곳에 우리를 쓰시겠다 그래요. 즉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통치와 심판이 드러나는 이 일에 무엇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와 심판의 참된 증언자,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의 증언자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 회개를 통해서 나타난 곳에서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자, 이 회개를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6절에서 7절을 보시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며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쳐 주셔서 우리를 진실함과 지혜 속에 있게 하세요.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그리고 나를 깨끗하게 하소서. 깨끗하게 하세요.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다음 주가 무슨 주입니까? 바로 고난주간이에요. 고난주간의 이 놀라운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또 나누다 보면은 이 정결케 하신 하나님의 이 구속사적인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마지막 이 지상에서의 사역의 모습, 이 고난주간의 모습, 또 부활과 연결돼서 이것이 확장되는 모습을 통해서 너무나 은혜롭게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보게 되면 주의 구원의 즐거움으로 내게 회복시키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내가 무엇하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어 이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되어 그 모습은 무엇으로 이어져요? 예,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는데 나를 쓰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산 증인이 되어 주의 도를 가르치고 죄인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역사의 중심 인물로 쓰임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란 건 뭐예요? 우리에게 지혜가 있는 삶이에요. 우리에게 증거가 있는 삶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복음의 선포가 있는 삶이에요. 이것이 이번 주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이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번 주는 저희들이 1년 1독 성경 읽기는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1장에서 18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고, 시편은 이번 주로 이제 저희들 51편까지 말씀을 상고하고 잠깐 이제 신약의 말씀으로 넘어갔다가 저희들이 9월 달에 다시 52편에서 68편까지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 전에는 이제 갈라디아서를 우리가 4월에 보게 되고요. 나훔 하박국을 5월에 보고 로마서를 6, 7, 8월 동안에 보게 됩니다. 이번 해에 정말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것은 바로 6, 7, 8월의 로마서와 10, 11, 12월에 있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구약의 성경을 우리가 작년에 창세기에서부터 좀 많이 봤고, 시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기준, 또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을 가졌어요. 이것이 신약에서 어떻게 또 계승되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며 우리가 앞으로 이 말씀을 어떻게 또 가르쳐야 되는지, 특히 로마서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의 역사가 생생하게 전달되지 않는 이방인들에게도 얼마나 이 복음의 능력이 확실하게 전달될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굉장히 좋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새신자들이 로마서 말씀을 볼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훈련시키고 이 로마서 말씀을 가르칠 수 있을 때까지 훈련시켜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도 가지고 있을 만큼 굉장히 우리가 바로 배우고 바로 가르치기에 굉장히 잘 만들어진, 잘 제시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는 정말 말세 우리들의 사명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바로 깨닫고 이것을 통해서 또 가장 이단들이 많이 오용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 묵상할 수 있는, 그래서 무엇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본뜻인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바로 이해하고 바로 전할 수 있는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올해 내용을 좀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자, 이번 주에 우리 말씀 카드에서 암송할 말씀, 특히 한 주간 우리가 이제 같이 묵상할 말씀으로 사사기 2장 16절에서 17절 샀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질하는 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 음행하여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이 행하던 길에서 속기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더라. 자, 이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는데 여전히 뭐가 남았어요? 이 민족들의 우상이 남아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봤던 사람들이 무엇하게 되냐면 이 우상을 섬기게 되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게 되자 하나님께 어떻게 하세요? 심판하세요. 심판하니까 이들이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해요. 하나님께서 그러자 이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어요. 근데 이 구원이 성취되자 또 무엇을 하냐면 또 우상을 보기 시작해요. 그것이 점점 깊어져 가요. 그래서 이 죄가 점점 커져가요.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을 요청할 때 사사를 통해서 이 구원을 성취해 나가는데 이 사사들도 계속 무엇을 반복하냐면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로 죄를 계속 반복하게 돼요. 이 죄를 가장 반복하는 사사의 모습으로 우리가 삼손이 이제 거의 사사들의 이야기의 말미에서 드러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서 이번 주 우리 시편 49편에서 51편까지의 말씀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들의 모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그 기준을 바로 살펴봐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으면 항상 이 내용은 반복될 수 있어요. 우리에게 미리 주시는 경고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사사기서를 묵상하면서 이 내용을 정말 잘 적용하고 또 전할 수 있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 언약 신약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주에 저희들이 월요일마다 말씀 나눔을 하고 있는데, 월요일마다 이제 박요일 목사님 말씀 나눔을 올 한 해는 이 1년 동안 구속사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이 구속사적인 설교를 이제 연속 강의 설교가 아니라 구속사적인 내용의 설교를 지금 편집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지금 월요일날 한 주씩 드렸는데, 이제 지지난주부터 벌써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과 부활절 말씀이 올라가서 그때 살짝 고민을 했습니다. 부활절과 고난주간 말씀을 부활절이 있는 4월 첫 주까지 쭉 올릴까 하다가 잠깐 쉬고 저희들이 주중에 다음 주에 부활절이 고난주간이 들어갈 때 그때 매일매일 말씀을 좀 나누고 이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사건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정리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좀 다음 주에는 좀 더 풍성하게 나눠봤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저희들 설교 나눔은 이번 주까지는 좀 저희들이 잠깐 쉬고 다음 주에 이 설교 말씀 내용과 또 주중에 계속 올라가는 업로드 말씀도 저희들이 작년에 이미 제작해 놓은 동영상이 있어서 그것을 좀 더 새롭게 다시 동영상을 제작할지 아니면은 좀 더 여러분들이 가르칠 수 있는 가르치는 방법을 좀 소개하는 것으로 대체할지는 저희들이 한 주 정도 다시 연구를 해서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미리 좀 공유할 수 있도록 준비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언약 신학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능력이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회복시키고 이 모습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어떤 모습, 어떤 삶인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정말 창조신앙, 대속신앙, 바른신앙 고백, 그리고 예정신앙, 그리고 우리가 신앙의 명문가로서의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의 신적 기관으로 바로 서는 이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으면 하고, 여러분들이 소요리문답 강해를 통해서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역사하심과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십계명과 이제 주기도문 또 나아가서는 사도신경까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가장 기초적인 부분부터 우리가 잘 배우고 잘 가르칠 수 있는 내용을 계속적으로 연구해 주시고 또 정리할 수 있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번 주는 성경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어떤 삶을 가르쳐주나요? 조금 전에 우리가 week study 내용을 통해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리에게 지혜가 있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증거가 있는 삶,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이것을 전하는 삶. 이것을 우리가 이번 주에 한번 깊이 있게 나누면서 이것보다 더 확장되는 말씀을 통해서 이 내용보다 더 확장되는 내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서 나누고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승리한 삶은 발행해 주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내용은 시편 강해집이 총 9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3권 내용으로 편집이 되어 있고요. 저희들 이 말씀을 계속 만들고 보급하는 일은 강성성경연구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강성성경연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저희들의 이 말씀 사역이 계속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week study 말씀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